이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을까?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여러분 모두 다 잘 지냈나요? 2022년에도 이렇게 우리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여러분, 아직 코로나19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다 같이 온라인으로 열심히 예배 드려봅시다. 여러분들은 치즈나 우유가 어떻게 생겨나는지 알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맛있게 먹는 치즈나 우유는 어떻게 생겨날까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는데요. 우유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우유는 젖소에 젖을 짜서 만들어져요. 먼저 젖소에 젖을 열심히 짜서 우유를 만들면요. 그걸 냄비로 끓여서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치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유에서 치즈, 이렇게 많은 변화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 시작은 바로 젖소였어요. 이렇게 치즈와 우유는 젖소에서 생겨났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땅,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 식물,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디서부터 만들어졌을까요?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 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성경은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셨다고 말했어요. 여러분들은 우유가 나오는 젖소, 그리고 내가 밟는 이 땅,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동물, 그리고 꽃들, 식물들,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이곳은 어두컴컴한 곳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는 이 땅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캄캄하고 아무 모양도 없고 그리고 텅 비어 있었어요. 그런데 맨 처음부터 여기에 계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이 땅이 생겨나기 전부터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처음부터 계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우와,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빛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은 빛을 보시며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높은 하늘과 깊은 바다, 단단한 땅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땅에 웅장한 나무와 아름다운 꽃들도 살게 하셨어요. 아무 모양도 없던 세상에 하늘과 바다, 땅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거예요. 하지만 하늘과 바다, 땅은 아직 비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비어있는 하늘을 보며 말씀하셨어요. 해와 달과 별들아 생겨나라. 우와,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은 해를 낮을 지키고 별들과 달은 밤을 지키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크고 작은 새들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새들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새들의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그 종류들이 너무 많은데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 새들은 높이 날아나기도 하고 하늘에 마음껏 돌아다녔어요. 우리가 새가 되어 하늘을 난다면 어떡할까요? 우리는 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새들에게 이 땅을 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해와 달, 별을 만드시고 새들을 만드셔서 이 하늘을 가득 채워주셨어요. 하늘은 채워졌는데 또 어디가 비어 있을까요? 하나님은 비어있는 바다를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크고 작은 물고기들아, 생겨나라. 우와, 이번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물고기를 만드셨나요? 엄청나게 크고 작은 모든 물고기들. 그 물고기들이 바다를 헤엄치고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하셨어요. 우리도 물고기가 되어 바다를 헤엄쳐보면 정말 좋겠죠. 하나님은 크고 작은 물고기들을 만들어 바다에 가득가득 채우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비어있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땅이에요. 하나님은 비어있는 땅을 보며 말씀하셨어요. 땅에는 동물들이 가득하여라. 우와, 하나님 말씀이 또 이루어졌어요. 어떤 동물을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든 동물들, 크고 작은 동물들, 땅에 기어다니고 땅을 걸어다니는 그 모든 동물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은 땅을 채워주셨어요. 전도사님은 땅에 사는 동물들 중에 토끼를 가장 좋아해요. 깡총, 깡총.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들을 좋아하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들을 한번 흉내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그 동물들을 흉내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재밌겠죠? 하나님은 이렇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채우시고 그리고 가득가득 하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만드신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그것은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세상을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우와, 정말 보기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저를 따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와, 정말 보기 좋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을 보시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렇게 보기 좋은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이 멋진 세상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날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걸 기억하며 우리는 감사해야 해요. 하늘을 볼 때 우리는 그 하늘에 있는 구름을 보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걸 감사해야 하고요. 또 가을이 돼서 낙엽이 떨어질 때 그 신비를 보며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우와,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과 나무들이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꽃에 물을 줄 때도 하나님이 이 예쁜 꽃을 만드셨어 라고 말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볼 때마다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 생각이 가득가득하게 나기를 바래요. 이 세상은 어떤 것으로도 저절로 생겨날 수 없어요. 먼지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해요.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을 우리가 알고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어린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어린이 되어요. 그렇게 믿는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해 볼게요. 손 모으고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이 땅을 만드시고 그리고 새로운 새날을 주신 것을 기뻐하며 우리 새해를 맞이하는 어린이들 되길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